나는 다음이라는 단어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다음이란 단어는 기약이 없기 때문이다.
There must be some way out of here. Oh, 'cause I'm feeling so great.
What's up, guys?
What's up? What's up, man? What's up?
오랜만이야.
What's up?
어디 가지? <laughs> 뭐 먹어야 되냐?
Yo.
덥, 덥지 않아 이거?
어, 뭐야, 이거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어, 덥지 않아?
어, 개더워. 나 진짜 오늘.
진짜 나 오늘 가볍게 입고 오는 거 성공한 것 같아. 배 고파?
굳이 밥 먹었으니까.
그니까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음. 광주 시내로 갈까? 아, 나 오늘 머리가 좀 긴데.
야, 좀 월요일, 어씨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어, 월요일은 뭐래.
어. 조심 뻔.
안녕하세요. 낭만스럽게 먹자.
분위기 나쁘지 않네.
<laughs>
And I know I can't escape. I can't keep calling you my dear. Oh, 'cause I'm feeling so great. So great. Never got.
들어.
뭐야? 영상이야? 잘 나오나? 아, 무거워, <laughs> 무거워 죽겠어 이거. 저희는 지금 경기도 광주 한옥마을이었습니다.
와, 화장실도 저렇게 되어 있네. 변, 변비라 써있네 밑에.
남녀.
남녀.
변비가 뭐야? <laughs>
김치. 지금 보고 있는 이 필름 카메라는 어렸을 때 내 모습을 담아주신 아버지께서 물려준 카메라다. 구매 시기는 정확하지 않으며 이십오 년 정도 지났을 거라 추정된다. 필름 카메라는 건전지나 배터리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래된 카메라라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된다.
얘 차우차우 아니냐?
가끔 도시의 삶도 괜찮지만 이런 것도 괜찮지.
아이고, 어.
이 필름 카메라는 필름이 서른여섯 번을 찍을 수 있는데 한 롤당, 거기서 이제 필름 한 롤당 삼천육백 원에 구매를 했으니까 개당 한 번 찍는데 백 원씩 든다라고 생각하면 돼.
음. 음.
삼십육 번밖에 못 찍어?
어, 삼십육 번밖에 못 찍고 스물네 번 찍을 수 있는 필름이랑 삼십육 번 찍을 수 있는 필름이 있고, 그런 다음에 필름을 교환을 하거나 이제 인화를 맡겨야지.
음. 음.
근데 인화를 맡기는 것도 심지어 또 돈이 들어.
그니까 인화비용도 들 거 아니야.
인화 비용도 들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디지털로 바꾸는 것도 또 돈이 들고.
뭐야, 씨, 필름 카메라
필름 카메라는 사진 찍을 때마다 그냥 다 돈이야.
좋은 점이 뭐냐?
감성. 감성에 젖는다고 필름 카메라로 입문하는 건 그건 좀 멍청한 짓이야.
필름 감성?
약간 요즘 따라서 필름 카메라들도 상당히 많이들 구매를 하는데 썩 그렇게 의미 있진 않아, 필름 카메라. 나도 좀 찍어줘봐.
I seen the devil, he's in you and me, and he's saving and listen to this.
내 처음부터 알려줄게.
See, follow him home. Cut the right corner so nobody sees you.
한번 찍고 돌리고. 응.
Turn off your phone. Leave it at home so nobody can trace you.
가까이서도 한번.
Mask your expressions. Appear to be calm, they won't read your intentions. As soon as you're in, let them all know who they're all in the presence of. Let them all know who they're all in the presence of. Mask your expressions. Appear to be calm, they won't read your intentions.
이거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 거야?
I am a murderer. I am a demon, a son of
한 번만 해줘. 야옹 해줘 한 번만. 비싼 애구나. 아씨, 왜 지금 하면 어떡해? 지금 또 했어. 한 번 해줘 야옹. 한 번만 더 해줘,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한 번 더.
a serpent. What is your faith? What is your worth? Have you felt acknowledging?
뭐야, 공사 중인데? 아닌가?
올라갈 수 있나 보다. 어떻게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정상 같은데, 정상 그렇게 조금만 더 올라가면 정상 나올 것 같긴 한데.
멀어.
우와, 여기 올라가야 된다고?
어, 멀어.
나 야경 예쁜 데 있는데 어디지?
어딘데?
나 여기서 찍는 거 봤거든.
I seen the devil, he's in you and saving.
알고 보니 남한산성 서문 국청사 쪽으로 올라갔어야 했는데 우리는 남한산성 남문 쪽으로 와버렸다.
Turn off
더군다나 남한산성 남문 쪽은 공사 중이라 주변 등산이 불가해서 결국엔 다시 내려올 수밖에 없었다.
이거는 같이 먹는 건가?
같이 먹어도 되고 따로 먹어도 되고 파채도 구워도 되는 거 아닌가?
그냥 병 따기로 따. 오.
말로만 하는 그 핑계를 싫어해서 오게 된 건 있지. 맨날 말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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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티 가자 어디 놀러 가자 해놓고 결국엔 또 안 가는 것 봐.
아, 맞아, 맞아.
말로만 그렇게 된다니까.
진짜 말만 하고 안 갔어.
진짜 누군가 하나 펜션을 예약하거나 누군가 하나가 렌트카를 예약하면은 그냥 시도라도 해서 가는 건데, 해외여행이 그런 개념이잖아. 비행기 값만 해주면 그냥 가는 건데, 시간 많, 어차피 방학 동안에 누구 하나는 일 박 이 일쯤 시간이 없었을까? 과연?
많지? 난 방학 때 일도 안 했는데.
대부분 근데 주말에 시간 낼 수밖에 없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쯤이야 못 내겠냐 만약 간다고. 우리 꼭 다음번에 여행 가자. 다음에 만나자. 다음엔 내가 거기로 갈게. 지금 이 말한 문장들의 공통점은 정확한 날짜와 시간이 없다. 나는 다음이라는 단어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다음이란 단어는 기약이 없기 때문이다.
내 인기가요 불러라 너 코코인 올검못급 액세서리 마치 범블비 몰라 너의 그 성수대 교회 베스 교회에 가득 주말은 서클럽에 서울 공기는 텁텁해 반영돼도 때는 퍽퍽패스 홍대 힙합 fuck your trap 요즘 한다자는 없어 유행 바가지 머리를 버게를 싫어 한다자는 없대 old school rap 상관없는 여자 내 말 좋으면 돼. 난 고추들의 적용 다음 마퍼가 널 총알 때내 돈 놀래 외로 보여 알지 않게 나를 보면 웃어 할게. 강남 빨래 파킹 난 통장에 공을 파킹 놀 땐 제대로 벌 땐 내 배로 Swag. 와, 죽었어.
<laughs> 와, 잘한다 근데.
와야. 와, 죽었어.
나는 다음이라는 단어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가 있다 하면 확실히 날짜를 정해 확실한 약속을 잡는 성격이다. 만약 서로 바빠서 만날 시간이 없어 보기 힘들다면 내가 상대방의 시간을 배려해야 한다. 그렇지 않는다면 보고 싶다는 말은 말로만 하는 이야기다. 비록 소소하게 놀았지만 무작정 간 이번 경기도 광주에도 내가 갔고 내가 먼저 보자고 약속했다.